안녕하세요. 럭키티비입니다. 오늘은 좀 반갑지 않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좀 사정이 있어가지고 갑자기 사정이 좀 생겨가지고 유튜브를 이제 접어야 할 것 같습니다. 유튜브를 이제 접어야 하는데 일단은 뭐 열, 지금의 구독자가 열일곱 명 있는데 열일곱 명한테는 정말로 죄송합니다. 정말로 죄송하고 제가 또 복구는 할 수 있을 거예요. 복구를 하면은 최대한 빨리 영상을 올리도록 복구 영상을 올리고 그 다음에 또 다음 영상을 계속해서 올릴 예정인데 제발 음, 저를 많이 이제 뭐 좋아해 주시고 구독 눌러주신 분들 정말 죄송합니다. 뭐, 음, 제가 제 개인 사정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제 개인 사정 빠르게 그거를 이제 해결하고 빨리 이제 복구를 하는 게 이제 최대한의 예의가, 예의, 예의니까 최대한 빨리 복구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. 죄송합니다.